안녕하십니까. 오전 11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보호부 장관 지명자에 대한 청문회가 시작되고 있고, 어저께는 윤석열 검찰총장 후임을 김오수 전 법무차관을 임명하였습니다. 이번 검찰총장 임명과 일부 장관 지명자에 대해서 SNS상을 들끓는 이 여론은 이런 말로 요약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어디 하필 고를 데가 없어가지고 쓰레기통에서 찾아냈느냐, 쓰레기통에서 찾아내느냐, 한결같이 공직자로서의 품성, 도덕성, 능력, 이게 의심이 드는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골라내느냐, 쓰레기통에서 골라내느냐. 제가 우리 정치와 관련해서 쓰레기란 말은 기억나는 게 52년 5월에 부산의 정치 파동에 있었을 때에 이승만 대통령을 위한 직선제 개헌을 찬성하는 시위대들이 임시수도 부산의 경상남도 도청 무덕관이 임시국회였는데 그걸 둘러싸고 그냥 따벌대 벽보로 붙이고 그렇게 소란을 일으킨 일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그 근처를 지나다니면서 일상적으로 보아온 광경인데, 그때 영국의 언론이 한국의 민주주의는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을 찾기보다도 어렵다, 아주 이래 모욕적인 보도를 한 이후에 한참 잊고 있었지요. 쓰레기 기자, 기레기란 말은 있었지만은. 근데 지난 4.7 서울시장 보궐선거 막바지에 당시 법사위원장이고 그 뒤에 원내대표가 된 윤호중 씨가 민주당 박영선 후보 지원유세에 나서가지고 오세훈 야당 후보는 쓰레기다, 쓰레기다, 그렇지요? 이러니까 청중 속에서 어이없게도 아니요 소리가 굉장히 들렸어요. 그러니까 머쓱해져서 쓰레기입니다. 그러니까 쓰레기 화두를 꺼낸 윤호중 원내대표가 됐지요. 그리고 이번에 이 쓰레기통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 말에 세일하듯이 떨이 세일, 장사하다가 노점상 해가 지면 헐값에 팔아버리듯이 떨이 세일하듯이 도덕성, 능력 뭐 이런 거 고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임명해 버린 거 아니냐. 공자 맹자가 한 말 중에 우리가 본받을 것도 있지만은 그 이후에 본받지 말아야 할 부분도 많아요. 실용적이 아닌 부분, 이런 부분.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주자 성리학으로 변질돼가 공리, 공농, 탁상, 공로로 연결돼가 결국 개화도 일본보다 늦어가지고 이 조선조가 멸망하게 된 것도 이 뿌리 주자 성리학 그 근원인 공자 맹자인데, 그러나 좋은 말은 우리가 본받아야지요. 공자 맹자가 한 말 중에 군군 신신 민민, 군자는 군자다워야 되고 신하는 신하다워야 하며 백성 모름지기 백성다워야 된다. 각각 본분 지키라 소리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소인배는 자리를 얻으려 안달하고 일단 그 자리를 얻게 되면 이번에는 놓칠까 두려워 무슨 일이든지 하고 만다. 그 이번에 쓰레기통에서 끄집어냈다고 하는 그 인물들 보면 뭐 고위직에 도전하기 위해서 일상적으로 늘 안달해 오면서 뒤로는 속셈을 차리고 온갖 더러운 짓들도 많이 했다. 이게 지금 들통이 난 겁니다. 자, 김오수 검찰총장 내정자부터 살펴보십시다. 10여 명의 후보자를 추천위에서 심사할 때에 이성윤 중앙지검장은 어쩌면 될지도 모른다. 그런데 그 9명의 위원 가운데 친여 인사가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탈락돼 버렸어요. 그 4명으로 압축됐는데 그 김오수 전 법무차관이 끼었어요. 4명 중에 평점 꼴찌야. 그런데 이 꼴찌가 되리라고 저는 예상할 것이, 또 여러분들도 아마 예상했을 것입니다. 그 심의 과정에서 박범계 법무장관이 한 말이 있습니다. 검찰총장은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상당성이 있는, 연관성이 있는 인물이어야 된다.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연관성이 있는 인물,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존중하고 이를 실천할 인물, 이런 뜻이죠. 결국 그거는 김오수밖에 없지 않아요. 그리고 김오수 전 법무차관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는 박상기, 조국, 추미애 3대 법무장관 밑에서 아주 충복으로 열심히 복무했고, 윤석열 총장 징계 파동이 있기 직전에 검찰총장을 이런 특수한 수사 지휘 라인에서 배제하자 하는 안을 내가지고 대검에다가 이 안을 제안을 한 일이 있어요. 이 간 큰 짓인데 추미애 법무장관의 양해 없이 그런 말을 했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철저하게 검찰총장 윤석열을 짓밟는데 앞장섰다. 그 뒤에 이제 법무차관 그만두었지요. 그만두고 이 감사위원으로 후보에 올랐어요. 이 감사위원은 감사원장이 제청을 하고 대통령 임명하는데, 청와대에서 최재형 감사원장에게 아, 이건 뭐 다 드러난 얘기니까 김오수를 제청하라고 했더니 최재형 감사원장 그 고든 자세대로 감사위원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리인데 이 정치적 편향성이 있는 사람을 어떻게 제가 추천합니까 하고 끝내 거부했어요. 자, 그러자 금융감독원장, 국민권익위원장 자리에 이렇게 하마평에 오르고 있었어요. 하여간 정권으로서는 그동안 법무차관으로서 충실히 복무한 것에 대한 보너스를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는데 감사위원이 안 됐다. 결국 이성윤도 낙마했다. 그러니까 남은 거는 김오수 이렇게 됐는데, 자, 김오수 검찰총장이 끝내 국회 청문회를 통과해서 되면 감사위원 추천도 되지 못하는 사람, 정치적 편향성이 분명하다고 단정한 최재형 감사원장의 판단을 받은 사람, 이 사람이 2300명 검사들의 총수가 됐다. 2300명 검사들 자존심을 여지없이 짓밟고 명예를 짓밟는 일이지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리고 박범계 장관이 말한 대통령과의 국정 철학을 연관성이 있다. 그걸 존중할 사람이다. 그거는 결국은 현재 문재인 대통령의 검찰에 대한 국정 철학은 그거 아닙니까? 나와 관련이 있는 살아있는 권력 수사하지 마라. 울산시장 선거도 가능하면 덮어라. 그 다음에 이 월성 원전 1호기 사건도 덮어라. 그 백운규 장관도 기소하지 마라. 라임 옵티머스 펀드 이거 일체 전부 묻어버려라. 그거 너 파수꾼 해라. 그거 아닙니까? 말이 안 되는 사람을 이렇게 이제 검찰총장 후보에 이렇게 띄워놨는데 앞으로 어떤 이렇게 희극이 벌어질지 이제 봐야 되겠는데, 말이 좀 옆으로 셉니다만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얘기를 한마디 하겠습니다. 박범계 장관이 한 말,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연관성이 있다. 그 국정 철학이란 말, 그 용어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불쾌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역대 대통령 중에 국정 철학이라는 걸 입에 달고 있었던 사람이 노무현, 문재인밖에 없습니다. 그 외의 대통령은 나의 국정 철학이 어떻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없어요. 국정 철학이 도대체 뭡니까? 국정 철학이 뭐며? 철학이 도대체 뭡니까? 이게 라틴어 어원의 philosophy를 철학, 맑을 철, 배울 학으로 이렇게 번역한 거는 일본이 개화기에 친일파 왜구 편이라고 매도하는 이 조국 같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아주 기피해야 할 후쿠사와 유기치가 만들어낸 말이에요. 그 사람이 인문사회계열에 이게 라틴말 영어를 번역한 게 많아요. 정치, 의회, 물리, 화학, 이게 전부 그 사람들이 번역한 거예요. 그 후쿠사와 유기치가 번역할 때 순수한 고대 철학자들, 이 사람들의 그 맑은 정신, 이걸 philosophy로 번역할 때는 맑다, 맑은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철학이라고 번역한 겁니다. 중국의 철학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고유 명사로서 단어가, 그런 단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철학이라는 말이 굉장히 고상한 말인데, 아, 이걸 갖다 붙이면 내가 무슨 대단한 것 같고 대단한 국정에 대한 무슨 원칙을 가진 것 같고 국정 철학이 있느니 없느니 뭐, 아, 여보시오, 이렇게 말해야지. 박범계 법무장관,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 말해야지. 국정 방향, 검찰 운영의 방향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 국정 운영의 방향 이렇게 얘기하면 구체적으로 얘기하죠. 살아있는 나와 관련된 권력은 수사하지 말라. 그게 검찰에 대한 국정 운영 방향 아닙니까? 그런데 이걸 국정 철학이라고 모호하게 해갖고 어마어마하게 좋은 걸로 포장하고. 시청자 여러분, 제가 2, 3초 참은 것은 여기 욕설이 튀어나오는 걸 참았습니다. 어떤 욕설이 튀어나왔을지 여러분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짓들입니까? 이게 대통령, 장관, 국무위원, 뭐 검찰총장 후보에 올랐던 자들이 이런 말을 함부로 하고 말이야. 자신의 잘못은 되돌아보지도 않고 이게 무슨 짓들이야 이게. 김오수 총장이 되면 이제 검찰은 문 대통령 남은 임기 중에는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등 아까 말씀드린 이런 일체의 사건, 또 지금 산적한 이런 사건, 뭐 이거 다 묻어버릴 겁니다. 다 묻어버릴 거예요. 그리고 꼼수로 내년 3월에 야권이 정권으로 넘어가더라도 임기가 2년이니까 그 후에도 상당 기간 자기들이 보호받을 것이다. 막 이런 계산들을 하는 것 같은데, 정권이 야권으로 넘어오면 천지개벽을 하니까 이 부분 두고 보십시다. 약간 김오수 총장이라고 하는 이것이 불쾌하기 짝이 없고, 이게 이 나라가 이런 수준이며 법조계를 이렇게 난도질 해도 되는가? 그 다음 뭐 장관 후보에 오른 사람들 이거 참 입에 담기도 그런데, 임혜숙이라고 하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후보자는 교수 시절에 해외 세미나에 참석할 때에 딸과 남편까지 두 차례 또는 세 차례 동반해서 국비를 사용했다. 그리고 두 딸은 아직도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를 제때 내지 않았다. 논문 표절 흔적도 있고 자기 제자의 석사 논문을 남편의 공저에 끼워 넣은 일도 있다. 이거 뭐 일이 이쯤 되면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공직자 장관 후보자 7대 8대 금지 규칙에 이거 차고도 넘치는 거 아닙니까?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는 글쎄 부인이 대형마트에서 절도 행위를 했어. 뭐 그게 우울증에서 비롯됐다고 하지만은 자간 이런 흠결을 가지고 있고 그 아들은 부정실업급여를 탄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세종시의 아파트 특별 분양받아가 처분해서 2억 원 이상의 차익을 남긴 일도 있다. 자, 이것도 장관으로서 지저분한 이런 일들이 드러났고, 그 다음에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 박준영, 이 사람은 영국의 해수부 관련 아마 공무원으로 참사관 정도 신분으로 외교관으로 파견 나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귀국할 때에 영국 구라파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본차이나 도자기 종류, 중국 도자기가 구라파로 가서 이게 본차이나로 변경돼 갖고 아주 값비싼 이 도기류, 이걸 수천만 원어치를 이렇게 갖고 들어왔는데 이게 외교관의 외교 행랑을 이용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SNS는 뭐라고 들끓는가? 이거 밀수다 이게. 저도 인정합니다. 이게 실질적 밀수야. 외교 행랑이라고 하는 데는 필요한 문서나 필요한 최소한의 짐을 말하는 것이지 이와 같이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그리고 국내에 들어가 카페를 만들어 이 물건을 고가로 팔기 시작했다. 아예 이 사람은 부부가 장사꾼으로 나서야지 무슨 장관을 하려고 하느냐, 이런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검찰총장 뭐 몇 개 부처 장관 후보자 문재인 대통령 인사원칙 완전히 망가뜨렸고, 이명박 박근혜 이 정권이 죽도록 미워하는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에 인사청문회 통과되지 않고 임명한 장관 수보다도 훨씬 많게 지금 29개 통과됐는데 이번에 이거 아마 다 통과되면 30 몇 개로 아마 늘어날 것입니다. 자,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임기가 1년도 안 남았지만은 이런 인사를 하게 되면 우선 검찰은 기강이 절대 서지 않습니다. 총장을 XXX로 보기 마련이에요. 그 다른 부처도 장관의 위령이 설 것 같습니까? X판이 되는 거예요. 그 임기 말에 문재인 대통령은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지요. 총장도 박범계 장관이 말하는 문재인 대통령 국정 철학이라 그러면 윤석열 총장 임명할 때 살아있는 권력에도 수사를 엄정하라. 그게 국정 철학이겠지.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남은 이 임기가 이 행정부 검찰이 어떤 쑥대밭이 되고 말는지 그 피해는 우리에게 돌아올 것인데 이걸 바로잡을 방법이 없어요. 그건 3월 9일, 내년 3월 9일에 이 정권보다도 나아 보이는 정권을 탄생시키는 길 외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과정에서도 우리는 비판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지켜보십시다.